나왔고 같이 건배 한번 합시다.
아이고 맹렬아.
다 같이
몸 될 때
명렬의 건강과 우리 사백십사의 건강을 위하여. 명렬이 화이팅! 명렬아 반갑다.
자, 주먹! 주먹! 월 이렇게 모임 때 이제 하면은 우리가 어, 회장 있고 총무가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우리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우리 윤일영 총무이시지만 또 어떻게 보면 지금의 어, 회장 대행이시거든요. 잠깐 일어나셔가지고.
그 내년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령이가 내년부터?
아니죠. 지금 회장 대행이시거든요. 잠깐 일어나셔가지고 인사 말씀 한번 하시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걸 아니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셔가지고.
하면 하는
그리고 또 해야지. 동교회 딱 여기 모임에 격이, 모임에 격이 있는
야, 그래도 우리 서울에 회장 한 네가 이제. 회장이야. 그 회장이 뭐야?
회장이 뭐야 뭐.
조용.
뭔 얘기를 하냐.
Shut the mouth.
아, 이렇게 만나서 반갑다는 되지 뭐.
아, 그래 만나서 반갑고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고 뭐 할 얘기가 있냐. 그거 다 그 고맙고 그런 거지. 그래, 그래 건배나 합시다. 응, 오랜만에.
자,
우리 위하여. 우리 일령이 저 우리 우리 일령이 저 스피치 한번 좀 다녀야 되겠네.
해병은 말이 없다.
오케이.
해병은 말이 없다.
오케이.
그냥 마셔.
우리 총무님 얘기
총무님 얘기. 올해 우리 지금까지 사 년간의 총무의 그 중책을 맡으셨던 우리 어, 우리 윤일영 총무님 그리고 또 회장의 대행이신데 어떻게 보면 이제 올해 임기가 일, 거의 이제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남은 것 같은데 잘 마무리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또 어, 어려운 직책 그 무거운 짐을 또 내려놓아야 되는데 또 서, 전국 또 사무국장이라는 또 중책을 또 맡았고 우리 또 김영대 또 사령관에 또 어, 옆에서 다 같이가 또 생각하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그래요. 어, 모든 직책이라는 게 자발적으로 나서가지고 하면 좋은데 그간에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도 도망가지 않고 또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있어주매 우리 참 고마워요. 그게 항상 들려요. 자,
근데 회장님에 대해서 조금 말이 많은데.
명렬이가 참 몸 아픈데도 이렇게 와준 것도 진짜 너무 고맙고, 그 명렬이는 이번 십이월 달까지 회비를 낸 거로 알고 있어. 그 내년부터는 종신회원으로 우리가 하고 회비 없는 거로 해야 돼요. 김명렬 씨는.
어, 나도 찬성.
우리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수. 아, 좋아.
근데 명렬이, 명렬이가 오게 된 거는 우리 정선이의 영향이 많은 거야. 정선이가 모시고 왔어요, 우리.
그리고 또 하자고.
명렬이는 종신회원.
조건. 명렬이가 계속 나오는 거야.
차를 못 타.
아니 그냥 한 이건 농담입니다.
아 진짜 얘는 소청교에서 황해도 해주까지 임당수 건너가지고 아침 조별각으로 추라이
땀을 하냐. 우리 뭐가 있냐.
난 아까 예전에 단발, 단발이잖아 또 준비.
있잖아. 고무다라이 타고. 아 진짜 아주 대단했어.
아까 예전에 얘기했을 때 알 주민이가
걔들하고 저기 조별각하고 걔들하고 점심 먹고
파이팅해.
총리 여기서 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
몇 시부터?
얘기를 하셨으니까 시간이나 그런 거는 이렇게 저기 뭐야
추후에 공개하고.
아이,
적어서 해주시고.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하면은
야 날짜 잘 잡자고 날짜.
아 한번 한번 그래 그래
찍었냐?
그래 오픈했다는 거야.
그래.
그러고 거기다 그 내가 한 게
근데 아니 근데 한번 물어보겠다. 근데 정선이가 그런 걸 많이 해봤으니까 아는데 감사 필요 없잖아.
어.
그러지.
아니 근데
우리 우리 동기에 아 우리 동기는 감사가 없잖아 지금.
있어야 된다니까.
있어. 서정용이도 감사야.
누가 감사야?
서정용이하고 몇 사람 있어.
서울 동기.
서울동기는 없고.
그래. 서울 동기는 필요 없지.
서울동기 필요 없고.
서울 동기. 서울 동기는 거야. 나는 전국 동기.
전국 동기.
전국 동기는 몰라. 내가 있잖아. 이런 이런
간간히 진앙이가 부르면은 이제 알바는 가지.
아, 그 정도 됐어?
옛날에는 많이 다녔잖아.
야, 오야지 돼버렸네.
그럼요.
오야지.
니만 오이자냐? 아유, 간간히.
강간이라도.
그게 또 야, 너 어떻게 되는 거냐, 그거? 나중에 해줘.
아무것도 없잖아.
시험 보고 들어갔지 팔십 점 이상.
뭐?
내 한국 있잖아. 서울 서울 동기 난 최고라니까.
그래 이렇게 우리 서울 동기가 최고면서 여기를 재밌게 하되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거 여기 얘기하는 거는 전국 동계에서 어떤 식으로 더 얘기를 하는
어.
서울 역할이 있어야 돼.
거야. 아, 그래 서울 역할이 있어야지.
그리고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그렇지 그럼.
그래. 근데 근데 이번에 전국 여행 갔을 때 서울에서 일곱 명 갔다.
근데 그거는 많이 간 거지.
일곱 명이 많이 간 거야.
에이, 어이 말이 간 게.
일곱 명 많이 간 거지.
열몇 명 갔어.
아유, 그 얘기하지 말자.
아니 동기들 열 몇 명이 왔다고? 그래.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 같은 경우에는 오야지 된 성격이 못 돼.
절대 못해. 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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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왜, 왜? 사람을 왜 낮게 평가해, 왜?
아니 아니 왜 그러냐면 시다가
시다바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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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야.
딱 적성에 맞아.
그래갖고 그 전에는 그 한 팔십 명인가
아니, 딴 데서도 적게 왔어. 다 적게 왔어.
팔십 명이 모였는데
다 전체적으로 쳤어.
난 뒤로 빠져가 있어도
이번에는 오십 명도 안 돼.
아, 근데 이게
갈수록
전국 모임.
나와야지 안 나오지.
아니 그래, 전국적으로 다 적게 왔어.
아, 그게 아니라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또
차들 뜨고 심해요. 근데 이번에 서울에서 운영을 하잖아. 그러면 서울에서 불러야 돼.
그 대신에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시점을 맞춰서 서울 동계를 거기서 같이 엮여서 하는 거야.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그때
어,
어우 씨.
행사를 어, 이번 모임은 우리 암암리에 우리 이번에는 전국 모임으로 서울 동계를 개최할 테니까 우리끼리 그거를 통보를 해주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가. 어, 음, 고마워.
그 대신에 그때는 우리 저 서울 동계만큼 전원 참석할 수 있게끔 해라.
그러니까 전원 참석을 원한다 이런 식이면 그건 우리도 그렇게 그러니까 그거는
네, 그렇게 해줘야 돼.
명렬아, 한잔해.
근데
안전.
자, 한잔 명렬이 한잔해.
그래도
안전. 명아, 명렬이 한잔.
그 서울에서 건물에서 임대료가 먼저 안 돼갖고.
살살.
모임에 참가하다.
자, 사무사, 사무총장님 앞에 선. 사무총장님 앞에서
몇 명인데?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수록 가고.
아까 얘기한 애 있잖아.
뭐 인터뷰해?
이걸 조금 해야지.
어, 그럼 아니 나는.
아야.